안녕하십니까, 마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경상도에서는 호래기, 전라도에서는 고록, 그 다음 표준말로 꼴뚜기, 꼴뚜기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꼴뚜기도 철이 그렇게 또 길지는 않습니다. 지금 봄 시즌 이때 잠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 시즌 이렇게 하는데, 일단 오늘 손질하는 것과 먹는 방법들 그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알이 꽉 찬 호래기를 준비했습니다. 호래기, 저는 호래기도 원체 이걸 제가 이천 년도부터 낚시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. 한 이천일 년, 이천이 년 정도부터 이 호래기를 잡으러 다녔었는데, 저한테는 호래기도 편하고 꼬록도 편하고 뭐 그래서 그냥 제가 마음대로 부르겠습니다. 자, 호래기 같은 경우는 그물로 잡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. 갑오징어도 마찬가지고 모든 오징어들이 그래요. 이렇게 보면은 고기들이 한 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사이에 보면은. 자, 근데 이렇게 먹어도 지장 없는 고기면 상관없는데 가끔 안에 배 안에 복어가 들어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모르고 통째로 삶아가지, 삶거나 찌거나 그래가지고 드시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얘네들은 물로 다 씻어줘야 돼요, 직접. 그리고 오늘은 호래기 라면, 그 다음에 호래기 숙회, 그 다음에 하나는 호래기 회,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회를 떠도 되는 오징어를 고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신선한 오징어를 고르는 방법. 왼쪽은 좋지 않은 오징어, 오른쪽은 회로 먹어도 되는 오징어. 자, 왼쪽은 투명하지 않아요, 이 속살이. 그래서 얘네들은 회로 먹으면 안 됩니다. 근데 얘는 조금 안에 속살이 투명합니다. 자, 이렇게 회로 먹어도 되는 오징어들은 신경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지금 까맣까맣하게 점 박혀 있는 게 미세하게 막 움직입니다. 보이는 게. 근데 카메라로 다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건들면은 얘네들이 미세하게 막 움직여요. 그래서 얘는 싱싱한 오징어 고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횟감용으로. 자, 이 다섯 마리는 오징어에 넣고, 아니 라면에 넣고, 그리고 나머지기는 찌고. 자, 찌거나 삶아야 될 것들은 이렇게 좀 깨끗하게 민물에 씻어 주셔야 돼요. 어차피 회로 먹지 않을 거니까 얘네들은. 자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나머지기는 회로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도 일반 갑오, 일반 오징어들이랑 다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칼로 잘라 가지고 내장 빼고, 자, 얘는 윗부분부터 따야 된다 보시면, 등을 따는 게 아니라 윗부분부터 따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다리를 회로 먹진 않을 거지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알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버리지 않고 그냥 얘네들은 숙회로 해가지고 제가 먹겠습니다. 얘네들은 얘네들 뭐 입이고 눈이고 안 빼도 상관없어요. 얘네들은 너무 작다 보니까. 자, 호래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이 됐습니다. 얘네들은 그냥 목장갑 잡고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벗길 수 있는데, 얘를 또 기를 살리기에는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. 너무 쬐깐해서.
오. 자, 호래기는 다 익었습니다. 얘들은 너무 많이 삶아버리면 퍽퍽이기 때문에 딱 이만큼이 제일 좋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수산물을 리뷰하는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경상도 지방에서는 호래기, 그 다음에 여수에서는 고록, 그 다음에 이 표준말로는 꼴뚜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저도 예전에는 이, 이게 너무 맛이 있어서 정말 밤마다 퇴근만 하면 이걸 잡으러 다닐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시즌이 보시면은 봄 시즌, 이때 산란할 때 이때 한번 시즌과 그 다음에 완전 겨울이 들어왔을 때, 겨울에는 좀 시즌이 깁니다. 한 겨울 시즌 때는 정말 이 방파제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요 호래기 잡아가지고 이 라면 끓여 먹는 맛에, 이것 때문에 제가 그 낚시를 다녔었는데, 오늘 제가 또 다시 한번 예전 과거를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. 자, 이, 오늘은 지금부터 하나씩 먹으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먹을 때만큼은 소주를 안 먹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제 먹어볼 거, 저는 그냥 꼴뚜기라 부르겠습니다. 자, 꼴뚜기 몸통입니다. 자, 이렇게 하얗습니다. 근데 이 쬐깐한 걸 왜 먹냐고 하는데, 얘네들 이게 다 큰 겁니다. 그래가지고 먹어도 충분히 지장 없을 거니까는 뭐 여러분도 너무 작은 거 잡아먹냐고 그러지, 그런 생각을 안 했, 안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그 어떤 오징어랑 비교해도 감히 이 쬐깐한 오징어를 따라올 수 있는 오징어는 없다고 봅니다. 저는 무늬 오징어 뭐 대표적으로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, 걔도 맛이 있지만은 또 갑오징어 뭐 이 애들은 얘를 따라오기 어렵습니다. 얘는 엄청나게 단맛이 많이 납니다. 이, 이 자체적으로 초장을 찍지 않아도 굉장히 단맛이 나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뭐 평상시에 구하려고 그러면은 좀 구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 생물을 구하기에는 이 가까운 이제 여수, 저는 이제 여수 쪽에 있기 때문에 배가 들어오면 바로바로 살 수 있는데, 이제 또 윗지방에 있는 분들은 이걸 또 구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일단 오늘은 눈으로만 좀 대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, 근데 진짜 맛있네. 음, 한잔 하십시오.
아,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음. 그 무늬오징어를 드셔본 분들은 무늬오징어가 마지막에 먹을 때 살이 좀, 아, 쫄깃쫄깃한 맛보다는 좀 퍼져가지고 고소한 맛이 나는데 얘가 딱 그렇습니다. 얘는 그 무늬오징어의 한 두 배 정도는 더 고소하다 보시면 돼요. 정말 이 얇고 아무것도 아닌 이 오징어가 그 맛을 낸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, 저는. 음. 음. 이제 방파제 같은 데 앉아서 잡았을 때는 그냥 옆에 소주 차고 한 마리 올라오면 바로 입에 넣고 소주 먹고 이거였는데, 먹다 보면 한 세 병, 네 병 먹어보면 진짜로 호래기가 많이 잡힐 때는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이걸 데쳐놓은 숙회입니다. 지금 이제 알이 꽉 차가지고 얘들을 먹으면은 그 퍽퍽한 맛과 뭐 녹진한 맛과 뭐 다 여러 가지도 있는데, 일단 일단 뭐 말, 뭔 말을 해, 씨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중간 뼈는 하나씩 나옵니다. 이제 감히 이걸 먹어보지 않은 사람이 이 맛을 상상할 수 있을까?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맛을 상상할 수 있을까 과연? 아, 이거 어렵다, 어려워. 자, 이 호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열량도 굉장히 낮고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또 효능적입니다. 지방과 당질에 적은 반면에 단백질이 또 굉장히 풍부하고, 그 다음에 아미노산, 일종의 타우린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동맥경화 같은 그 비롯한 성인병들한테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호래기 안에 들어있는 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와, 이게 알인데 보이시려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이 맛에 이 호래기 산란, 산란 호래기를 먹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어. 음, 이거요. 또 얘랑 제가 비슷한 화살촉 오징어라 그래갖고 오징어가 좀 더 큽니다, 얘네들보다는. 근데 맛은 월등하게 떨어져. 얘랑 비교할 게 안 됩니다. 음. 자, 한 잔 드십시오. 아, 이렇게 쬐깐한 것들에는 이제 알이 없는데 이 정도 사이즈는 얘는 완전 성체입니다. 이제 성체들은 알이 꽉 차 있습니다. 근데 얘네들을 뭐 산란할 때 잡내만에 뭐 그런 것 가지고는 왈고락부락 할 필요가 없으면 얘네들은 다 일년살이들이기 때문에 안 잡으면 죽습니다.
음, 최고, 최고. 음. 이거 대망의 이 라면. 아, 이건 뭐 말로 표현하기 정말 어렵습니다. 아, 일단 국물부터. 음. 음, 오징어 라면 중에 그 어떤 걸 상상하셔도 이거보다는 맛없어요. 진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그 어느 거랑 비교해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씨. 자, 오징어 한 마리랑 같이. 음, 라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호래기는 이 숙회보다도 훨씬 부드럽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이것 때문에 그 겨울 내 잠도 안 자고 나와가지고 방파제에 앉아가지고 이거 잡고 다녔었는데, 음, 또 여수는 갓김치가 빠질 수 없죠. 라면에는 무조건 갓김치야. 음, 와, 씨. 음, 아, 정말 오징어가 너무 부드러워서, 아, 이거 회를 먹고 있나 막 그런 생각이 드네. 음. 역시 이 호래기는 오래 찌면 안 됩니다. 그냥 등 색깔이 좀 빨개졌을 때 그때 끊어야 돼. 그래야지 정말 맛있는 호래기가 되는 겁니다. 와, 이거 촬영 안 하고 진짜 숨 묶고 뻗어보고 싶네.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음. 자, 지금 이걸 현재 낚시로 잡을 수 있는 곳들은 통영 뭐 산양리 정도 가시면, 저녁에 가시면은 뭐 소주 한 두 병 차고 가시가지고 먹고 대리 부르고 뭐 그러고 오시면 되니까 그 민물새우 사가지고 한번 통영 산양면으로 한번 가보십시오. 저도 통영에서 한 삼 년 살면서 이 호래기를 진짜 무진장 많이 잡으러 다녔었는데 정말 통영만큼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이 호래기들이. 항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저는 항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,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